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가지고 한번 다뤄볼 텐데 어떤 내용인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들어가기 전에 이 새벽 동안 있었던 이슈에 대해 간단히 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것 좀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FOMC 내용을 요약된 내용인데 기준금리가 3.75에서 4.25까지 0.5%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4.25에서 4.5까지 상승을 함에 따라서 앞으로도 꾸준히 좀 금리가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점도표 경제 전망이 약간 매파적으로 나왔습니다. 23년 말 기준금리가 5.1이 될 것이다 라는 예측치가 많았습니다. 대부분의 연준 관계자들이 2024년에야 금리 인하 예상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금리를 낮추더라도 높은 수준이 유지될 것임을 시사를 했습니다. 점도표 분포 7명이 5.1, 그 다음에 10명이 5.1, 2명이 4.9를 나타냈는데 이 점도표는 뒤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성명서에 금리 인상이 지속될 것이다 라는 내용과 충분히 억제하는 정책 기조라는 표현을 통해 금리 인상을 꾸준히 할 것이고 지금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다라는 내용을 시사를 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물가 목표를 2%대로 상향 조정할 의사가 없음을 분명히 함. 자, 물가 목표가 2%대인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물가 목표가 2%대인데 그것보다 더 높일 생각은 없다. 우리는 꼭 2%까지 가겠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2023년 중에도 물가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는 2024년 시점으로 미뤄질 것임을 강하게 시사했다라고 합니다. 뒤에 넘어가면 점도표가 나와 있는데, 자, 22년, 23년, 24년, 25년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대다수가 22년에는 4와 4.5 사이인 4.25에서 끝날 것으로 보고 있죠. 뭐 당연히 12월 FOMC가 끝났으니까 마무리되는 단계는 맞고요. 자, 23년으로 넘어갈 텐데요. 많은 사람들이 보니까 지금 5.1에서 5.25 정도 사이에 분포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까지는 금리 인상을 한 번에서 한 두 번 정도는 더 할 것 같아. 그리고 나서 더 높이진 않겠지만 유지가 된 상태에서 24년 정도 돼야 이제 대다수가 한 4%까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감히 예측을 하자면은 아무래도 1월에서 6월 정도에서는 FOMC 할 때마다 금리 인상을 좀 어느 정도 진행을 하고 6월부터는 좀 지켜보다가 연말 돼야 이제는 낮추기 시작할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일단 이렇게 보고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솔라나에 대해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FTX 여파가 어느 정도 끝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솔라나의 탈출구가 뭐가 있을까라는 내용들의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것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매트릭스 포트, 솔라나 내년 2배 상승 가능, 이전 수준 회복 예상이다 라고 하는데, 자, 이 내용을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근거가 있어야겠죠. 우선적으로 현재 이 솔라나 기반의 NFT 평균 거래량이 67%나 증가를 하면서 여전히 건강하고 좋은 프로젝트다. NFT 프로젝트 및 커뮤니티가 좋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고요. FTX 파산팀이 솔라나를 매도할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마라. 언락 시기가 28년까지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23년으로 접어드는데 5년 동안 묶여있을 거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 FTX와 솔라나는 서로를 후원하는 그런 이제 사이였죠. 솔라나가 FTX에 물린 게 있는데 약 100만 달러의 상당의 현금을 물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솔라나 재단의 1%에 불과하기 때문에 피해가 없다라고 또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상승 촉매제가 많다. 여러 가지 행사가 있고요. 행사가 있고, 그 다음에 1분기에 솔라나 전용 웹3 스마트폰을 출시한다라고 해요. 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면은 DApp을 설치를 할 수 있고 NFT 거래를 할 수 있고 암호화폐 거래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암호화폐 전용 스마트폰을 만든다라고 하는데 조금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앞에 말씀드린 솔라나 랩스가 발표한 암호화폐 전용 스마트폰이라고 보시면 돼요. 내년 1분기에 발표가 된다라고 하는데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좀 같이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FTX 몰락에 태어난 오픈북, 솔라나 DeFi 구원투수로 나선다. 지금 솔라나의 DeFi 비중이 많이 낮아지고 있거든요. 자, 이 DeFi 비중이 낮아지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솔라나 이 세럼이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세럼이라는 거래소에서 이 DeFi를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 세럼이 무너지니까 솔라나도 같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이 솔라나 프로젝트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딱 선택을 한 거죠. 아, 이렇게 가면은 우리 DeFi 섹터 무너진다. 그래서 솔라나의 소프트웨어 코드를 forking해가지고 솔라나 mainnet에 새로 배포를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DEX, 새로운 탈중앙화 거래소를 만들자라고 해서 오픈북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솔라나는 앞으로도 이 DeFi 섹터를 포기하지 않고 이 FTX 사태에 맞춰서 대응할 수 있는 수단과 방식이 있다라는 걸 좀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 괜찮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오늘 나온 찌라시인데 이건 솔라나가 카르다노의 side chain이 되면 좋은 이유를 찰스 호킨스가 얘기를 했는데 얘는 도지한테도 얘기를 하더니 지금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내용이 뭐냐면은 사실 솔라나가 가장 문제가 됐던 거는 뭐냐면은 이 네트워크가 자주 다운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이 트래픽이 과도하게 사용되다 보니까 다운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카르다노 이 side chain이 되면은 우리가 너희 이 네트워크 안정성을 높여주기 때문에 너희한테 좋고 우리한테도 좋다. 그렇기 때문에 찰스 호킨스는 이 솔라나 카르다노의 side chain이 되면 좋다라는 권유를 하고 이런 예를 들면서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이제 솔라나의 그 안정성이 보완이 된다라고 하면은 빠르고 안정성이 좋으면 솔라나를 안 쓸 이유가 없겠죠. 그러면 솔라나도 충분히 가격 상승을 이끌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솔라나 차트를 좀 간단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비트코인 차트를 들고 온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상승 divergence가 나왔고 이 상승 divergence는 이 하락에 대한 반등을 나타낼 수 있는 반등 시점을 잡아주기 좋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FTX 사태로 인해서 떨어졌던 거에 대한 반등이 보통 0.38이야 0.5까지 올라가요. 근데 어제 이 비트코인이 때마침 0.5 구간을 부딪히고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 정확도가 높다라고 보일 수 있는데 때마침 지금 솔라나의 차트가 이 상승 divergence가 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다만 아쉬운 점이 뭐냐면은 4시간 봉으로 이루어진 상승 divergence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은 나와줬고, 자, 우리가 단기적인 반등만 원하는 게 아니라 장기적이고 확실한 반등 포인트를 찾고 싶으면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고, 제가 매일매일 이 솔라나에 좀 체크를 하고 있는데 솔라나의 이 반등 포인트가 나오면은 제가 무료 카톡방을 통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아무래도 그때가 매수 포인트가 되고 그 다음에 추세 전환이 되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꼭 수매를 하더라도 좋은 시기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솔라나 물리신 분들, 궁금해 하시는 분들 꼭 카카오톡방 참여하셔가지고 제 이 오더, 그 다음 사인 딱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코인 시황이라는 어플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경제와 암호화폐 관련해서 시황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여기 중요한 내용들, 그 다음에 그날 있었던 요약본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꼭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